참된 권위와지혜는 어디에서 나옵니까? 다니엘 십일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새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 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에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임이라. 남방의 왕은 강할 것이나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권세를 떨치리니 그의 권세가 심히 클 것이요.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 왕의 딸이 북방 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본 족속에게서 난 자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 권세를 받아 북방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서 이기고 그 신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과 은과 금의 아름다운 그릇들은 다 노략하여 애굽으로 가져갈 것이요 몇 해 동안은 그가 북방왕을 치지 아니하리라. 북방왕이 남방왕의 왕국으로 쳐들어갈 것이나 자기 본국으로 물러가리라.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서 물이 넘침같이 나올 것이며 그가 또 와서 남방왕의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요 남방왕은 크게 노하여 나와서 북방왕과 싸울 것이라. 북방왕이 큰 무리를 일으킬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그가 큰 무리를 사로잡은 후에 그의 마음이 스스로 높아져서 수만 명을 엎드러뜨릴 것이나 그 세력은 더하지 못할 것이요. 북방왕은 돌아가서 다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준비하였다가 몇 대 곧 몇 해 후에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오리라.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이에 북방왕은 와서 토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할 것이요 남방 군대는 그를 당할 수 없으며 또 그가 택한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을 것이므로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그가 결심하고 전국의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와 화친할 것이요 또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리니 그에게 무익하리라. 그 후에 그가 그의 얼굴을 바닷가로 돌려 많이 점령할 것이나 한 장군이 나타나 그의 정복을 그치게 하고 그 수치를 그에게로 돌릴 것이므로 그가 드디어 그 얼굴을 돌려 자기 땅 산성들로 향할 것이나 거쳐 넘어지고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이 거의 십 개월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많은 젊은이들이 현대 무기에 의해 생명을 잃었습니다. 또 민간인들이 미사일이나 포격에 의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집을 잃고 가족을 잃었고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러시아나 우크라이나가 얻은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땅을 더 차지하거나 권력이 더 강해진 것 같지도 않습니다. 세상 권력과 넓은 영토를 차지하려고 아무리 애쓰지만 결국 남은 것은 서로에 대한 아픔과 상처뿐입니다. 세상 권력이 이처럼 허망한 것임을 우리는 이 시대에 직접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니엘 십일 장의 말씀도 세상의 권력이 계속해서 다투게 될 것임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은 다리오가 왕이 된 때 환상을 보게 되는데 이 환상은 바사 제국과 헬라 제국, 로마 제국과 그 이후의 강대국들이 통치하는 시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겪게 되는 고통에 대한 내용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은 바사 제국에서 나올 위대한 왕들과 헬라 제국에서 나올 왕들에 대한 내용입니다. 본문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사실이 무엇일까요?
다니엘이 본 환상에는 세상 권력의 주인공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은 바사 제국이 헬라 제국을 칠 것이지만 삼 절 이후의 말씀은 알렉산더 대왕이 이끄는 헬라 제국이 모든 나라를 다스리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권력의 주인공이 하룻밤 사이에 바뀌고 또 변화하는 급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상 권력의 허망함에 대해 사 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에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임이라. 아무리 강력한 권력을 가진 왕이라 할지라도 영원히 권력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또 그 권력을 자기 자녀에게 물려줄 수도 없습니다. 세상 모든 권세를 가져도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사 절은 분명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또 하나의 교훈은 세상의 지혜는 믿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 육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왕의 딸이 북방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 도와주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아멘. 북방왕과 남방왕이 권력을 두고서 계속해서 다투며 전쟁을 벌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알렉산더 헬라 제국이 네 개로 나누어지게 되고 그 중에 두 개의 나라가 바로 오늘 본문의 북방왕과 남방왕입니다. 이 두 나라는 전쟁을 그치고 평화를 지키기 위하여 공주를 보내 정략 결혼을 합니다. 정략 결혼을 하는 의미는 서로의 딸이나 아들을 결혼시켜서 한 가족이 되고 전쟁을 멈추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략 결혼 역시 육 절에 공주의 힘이 쇠하고 라는 말씀을 통하여 실패로 돌아갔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세상 지혜는 온전한 성공을 거둘 수가 없습니다. 세상 지혜는 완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힘의 논리에 의해 항상 변화하는 세상 권력과 믿을 수 없는 세상 지혜와는 비교할 수 없는 참된 권력과 지혜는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의 주변 언덕에서 산상수훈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과 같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모두 마치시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무리들이 깜짝 놀라는데 마태복음 칠 장 이십구 절에는 사람들이 놀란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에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 일러라. 아멘. 예수님은 권력과 권위를 위하여 전쟁을 하지 않으셨고 정략 결혼을 통하여 지혜로움을 보이지도 않으셨습니다. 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선포하시고 전하셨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직접 말씀을 지키는 자가 지혜로운 자이며 말씀을 전하는 자가 권위 있는 자임을 보여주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참된 권력과 지혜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말씀을 매일 묵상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권위 있는 사람이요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참된 권력과 권위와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 세상 권력이 얼마나 허무하며 세상의 지혜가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오늘 본문을 통하여 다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의 말씀만이 권위가 있고 지혜로운 말씀임을 알았습니다. 오직 주의 말씀만을 사모하며 묵상하고 말씀을 지키는 권위 있는 자, 지혜로운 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매일 묵상하게 하소서. 주의 말씀의 권위를 깨닫고 지혜를 알아가게 하소서. 우리나라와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게 하소서. 복음 전해야 할 한 사람이 생각나게 하소서. 오늘도 말씀대로 살아가며 열매 맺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